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레곤 토박입니다. 재미 대한산악연맹에서 주관하는 제11차 명산순례를 참가했어요. 대원들과 함께 캘리포니아 북부에 소재한 샤스타 마운틴을 올랐었는데 우리의 스토리를 여기에 공유합니다. 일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바람까지도 시원하다.
예, 감사합니다.
재미 대한산악연맹 대원들은 2024년 5월 2일에 샤스타 마운틴 산 아래에 있는 KOA 캠핑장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면 예.
그냥 막 다람쥐처럼 애들을 맞춰라.
예. 아, 다람쥐는 아니고 그냥 <laughs> 아니야.
아니요, 꽃다람쥐요.
아니야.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아, 2차 주방?
우리 백현이 만나서 반가워.
예. 스키 타시는 분.
어, 잘 모르겠어요.
아, 몰라.
옛날에 우리 그 저기 저 에버그린 산악회에서 그때도 한 50명 넘게 왔어.
예.
근데
부회장님.
어디 가셨었어?
먹다가 얼음이 떨어진 거야.
아유.
근데 거기 뭐
우리
지난 팬데믹 동안 명산순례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것이 7명이 내정되었다가 2명이 사임을 하는 바람에 정식 사임은 아니었지만 5명이서 이 과정을 전부 진행했어요.
그래서 대원들은 오랜만에 만나게 되니 모두들 기뻐했습니다.
서로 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소홀히 한 것들이 이유가 여러 가지예요.
지금은 상견례 및 방 배정 그리고 등반 안전사항에 대하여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음번 명산순례를 위해서 저희들이 좋은 자료로 또 좋은 교훈으로 삼겠습니다. 그렇지만.
명산순례가 한 4, 5년 만에 다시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선배님하고 후배님들하고 같이 명산순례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앞으로 해마다 좋은 명산순례를 할 수 있도록 많이 협조합시다. 좋은 산행 되시고 몸 조심하시고, 아까 저 등반 대장을 정했다 하는데 문부회장이 각 리더별 파트별로 리더를 정했을 겁니다. 그 파트 리더 이야기를 잘 듣고 서로 잘 협조해가 따르도록 그래 합시다. 조금 자기가 가다가 힘들다든지 버거우면 빨리 백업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가지는 게 굉장히 좋으니까 잘 부탁합니다.
LA에서 왔고요. 연맹 상임이사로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내일 전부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예, 우리 클라라 심 이사님은
이름이 클라라 심입니다.
예.
차를 이게 정해진 장소에 꼭 파킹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그 팀한테 여기 책임자한테 가서 조금 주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네, 오픈.
이렇게?
예.
이 두부가 이렇게 뜬다고 이렇게 두부국이야.
우와. 아, 두 번 이렇게 서봐요.
네, 뭐를 하나 올릴게요. 보세요.
아이고, 미안해요.
숟갈로 건지기 먹고.
근데 이거 세 번째라고? 아니, 네 번째. 아, 못 봤어. 우리 못 봤지 왜? 유타 한번 갔고. 어디? 유타. 아, 유타 안 갔어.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엎을 때처럼 큰 집이 없어.
전에는 너무 잘했는데 요즘에는 탁 줄였어요.
넓은 방은 K8.
K8이에요?
아, 그런데 K6에 누가
너무 저기 병원에 뭐 검사하러 하루 종일 10시간 막 하고 피 뺏고 그러고 가서 막.
내일 D-Day 등산을 앞두고 cabin 앞에서 캠프파이어를 즐기고 있습니다. 샤워를 했더니 마음이 상쾌하다.
그치. 우리 위로 딱 하더라고.
5월 3일 8 a.m. Bunny Flat Trailhead에 왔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저희는 지금 방금 Bunny Flat Trailhead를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헬렌 레이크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고 하룻밤을 지낸 후 다시 내일 아침 새벽 2시에 기상을 해서 헬렌 레이크 베이스 캠프를 출발해서 정상을 향해서 곧바로 올라갈 계획을 세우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부디 저희들의 바람이 안전산행 그리고 즐거운 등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디 하나님 그리고 Mt Shasta 신령님, 부디 여러 신들이 저희들을 보살펴 주사 저희들의 등산이 안전산행 그리고 즐거운 등반이 되도록 보살펴 주셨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다들 배낭이 무겁고 등반이 힘든 모양입니다. 그래서 좀 cheer up을 하고 싶어요. 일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잠시 쉬며 산악대장님의 말씀을 들어보고 싶어요. 자, 이제 갑니다.
제 바람은 전원 이상무.
전원 이상무. 예.
사고 없이.
예, 예.
더 바란다면 날씨 좋아서 내일 피까지 하고 즐겁게 내려오는 서로 해피한 그런 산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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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재미연맹 산악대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모님 한마디 하실 의향 있으세요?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고 바람도 안 불고 그래서 편안한 등반이 되고 내일 서밋을 깨끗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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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짧게, 짧게, 예.
예.
저 뒤에 2조가 올라오고 있고, 지금 1조가 제일 앞에 서서 순조롭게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샤스타 마운틴 Summit Climb을 하고 있네요. 샤스타 마운틴 summit은 14,179피트입니다. 미터로 환산하면은 4233m.
제가 또 기억력이 또 없어가지고 맞게 말하는 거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정 4322m입니다. 저희 재미 대한산악연맹에서는 매년에 한 번씩 그 명산을 선택해서 등산을 하는 기회를 가지며 회원 간의 단합과 또 정보 교환, 교류의 장, 이러한 목적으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것을 명산순례라고 합니다. 올해가 제11차 명산순례인데 샤스타 마운틴 정상 summit climb을 계획하고 지금 착실히 한 발 한 발 옮기고 있습니다.
Get it.
<laughs> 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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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You get it, guys and gals.
예, 예. 이처럼 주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는 꼭 오늘 등산 4322m 정상에 꼭 서고야 말겠습니다. 와, 전방에 샤스타 마운틴이 위용 있게 서 있습니다. 와, 그쪽으로 갑니까? 이쪽으로.
허관택, 여기 저기 가면
예. 재미 대한산악연맹 열차 5분간 정차하겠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어요. <laughs>
자, 지금 여기 모굴 있죠, 모굴.
예.
그 모굴, 그 앞에 있는 모굴을 계곡을 통해서 쭉 올라가다가, 그러니까 바로 곧장 앞에 올라가서 오른쪽 틀어보고 다시 왼쪽으로 쭉 올라가다가 한 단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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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헬렌레이.
그거 올라간 다음에 그 위에가 그게 할랜렉이에요.
예. 예, 헬렌레이. 예. 예.
아, 힘들다. 요거 올라가는 것도 힘드니. 아, 유지해서 걷는 거 봐. 어?
허정남 화이팅! <laughs>
한 주도 빠짐없이 그냥 같이 남편하고 그냥 동행을 하더니 저렇게 체력이 좋아졌어.
기다려, 가지 마세요.
어?
저 앞으로도 풍광이 좋네요. 눈산들 많네요, 저 앞으로. 자,
항영, 항영! 내 자일 하나만 멜래, 형? 이제 그렇지, 이제. 이거 평생 두고 얘기했네. 내가 잘 줬다가 평생 두고. 야, 이 새끼 너 싸싸가갖고. 아, 우리 한참 기다렸는데.
아니, 그 만났어 여기 저 최동복 씨네.
이거.
내려오라고 그러더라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지금 저희 대원님들은 헬렌 레이크를 지금 가기 위해서 지금 오르던 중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도달해서 베이스 캠프를 만들 겁니다. 또 잠시 숨을 고르고 있어요. 여기 올라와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장관입니다. 저 아래 크고 작은 하얀 눈산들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원님들이 손을 흔들면서 올라오고 있네요. 오늘 29명 참가해서 전 대원님들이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비지땀을 흘리면서 올라오고 계십니다. 이 모든 대원님들의 피땀 흘린 결과가 꼭 이루어지기를 비름하지 않습니다. 기다려 헬렌 레이크, 곧 갈게. 또 이 지점에서 잠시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쉬게 해주셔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좀 시간 재야지. 시간 낼 수 있는 사람, 다른 사람들이 생계에 너무 튀어가지고. 우리는
이 지점 갑자기 하늘에서 헬기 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missing했나? 생각해보니 단순히 정찰용은 아닌 것 같고 무슨 일이 생긴 듯 합니다. 아무 일 없을 거야. 애써 태연한 척 다시 전의를 불사릅니다.
산을 높이 오를수록 아랫역의 세상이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저 앞에 굽이굽이 첩첩 하얀 눈산이 겹쳐 있죠.
저기.
예. 갑자기 대장님께서 정상을 보라고 지시했습니다. 샤스타 마운틴 정상에서는 그 안개구름 같은 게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좀 강해 보입니다. 그 맑던 하늘은 검구름이 서서히 드리우고 일기예보에 따르면 오늘 밤부터 강한 바람이 불면서 눈, 비하고 함께 온다고 그랬는데 일기예보가 사실로 되려는 모양입니다. 느낌이 안 좋은데 어쩌지? 그러고 보니 오늘 산을 올라오는 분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Only 우리들밖에 없었어요.
휴식 시간입니다.
바람까지도 시원하다. 아까 고도 10,000피트를 찍었고 이제 헬렌 레이크 바로 목전입니다. 그런데 아래로부터 오다가 내려왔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감안하여 산악대장님께서는 오후 3시까지만 등반하고 다시 trailhead로 내려가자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말씀을 받들어서 지금 하산을 결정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하늘의 먹구름을 바라보면서 서둘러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아, 이거 영업 비밀인데.
그럼 제가 안 할게요.
비싼 건데 이거.
완전히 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요.
저기 뭐냐면 저기에 그 홈디포 가시잖아요.
예.
그러면 I already called 911 when I was up on the mountain.
힘이 뭔지 알죠?
I had service.
공사할 때
We lost each other at the
문짝 같은 거.
Misery Hill. So we were up at like 13.
곧바로 코아 캠핑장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잔 후 크레이터 레이크로 관광을 떠나자고 결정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Crater Lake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이 지금 많이 왔네요. 그래서 지금 운전하는 이 순간 긴장이 되고 또 끝까지 갈 수 있을런지 의문이 됩니다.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어요. 에이 참 별 볼일.
안 보이죠?
Lake view가 안 보여서 저는 실망했습니다.
자기만 찍어줄게 내가. <laughs> 멋있다 거기 찍으니까. 어?
근데 무의미한데 이렇게 안 보이면.
뭐 그래도 눈 속이니까.
기다려. 사진 한 장 찍을게. 하나, 둘, 셋 하면, 아, 이거 들어. 자, 하나, one, two, 아니, 아니, two, three.
언니 빨리 찍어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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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너무 웃기다.
상기 형님!
영어 현장이에요, 저쪽.
자, 기분이 어때요 지금?
예. 너무 멋있어.
<laughs>
오시는구나.
아우야?
들어와.
오라비! 여기 오라비!
들어와.
오라비!
그냥, 멋있어.
윤경, 아까 민경 씨인가?
아유, 감사합니다.
예.
다른 분들은 다 저기가 있네.
재미 대한산악연맹이 주최한 제11차 명산순례, 미국 각지에서 29명이 참가를 했고 샤스타 마운틴 정상을 밟으려 했으나 갑작스런 눈보라와 강풍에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비록 우리가 잘했든 못했든 간에 이건 재미 대한산악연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소중한 순간들을 비디오로 담았습니다. 부족하더라도 즐거움해 주신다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